안녕하세요. 보타이맨 미국 소식입니다. 7월 8일 헤드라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보타이맨.
오늘의 첫 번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수요일인 7월 6일 저녁 늦게 터커 칼슨이 자신을 Late Night Show에서 조 바이든을 탄핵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그는 조 바이든이 의도적으로 미국을 파괴하고 있다고 하면서 대부분의 국가는 필수적인 세 가지 요인이 있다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바로 식량과 물과 에너지인데 미국은 다행히도 천부인적으로 이 모든 것이 풍부하게 가지고 있는 나라 중에 하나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조 바이든이 의도적으로 이것을 파괴함으로써 지금 풍차 돌리는 나라로 만들고 있다고 하며 그를 탄핵할 사유가 충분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잉여 농산물과 잉여 에너지를 가지고 있으면 그 나라는 부국이며 또한 상대방에 대하여 승리를 장담할 수 있는 전략적 위치가 있다고 이야기를 하며 지금 조 바이든은 미국의 우월한 모든 것을 파괴하기에 정신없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조 바이든의 탄핵 조건은 충분하다고 이야기를 하며 지금 탄핵을 선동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금 백악관 뜰에서 질 바이든이 조 바이든을 상대로 훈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컷에 의한 이 사진을 보면 조 바이든이 맨 처음에 항의를 합니다. 그러자 질 바이든이 나무라니까 조 바이든이 고개를 숙이고 얼굴을 찡그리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 사진에서는 바로 조 바이든이 잘못하였다는 듯이 고개를 푹 숙이고 있고, 네 번째 사진에는 질 바이든이 충분히 나무란 다음에 길을 걸어가고 있고 조 바이든은 우는 아기와 같은 인상으로 있습니다. 지금 백악관에서 벌어지고 있는 것을 가장 잘 명약관하게 보여주는 사진들이기도 합니다. 갑자기 AP통신이 왜 이 사진을 게재했는지는 지금 조 바이든 탄핵설이 돌고 있는 가운데서 의도가 궁금하기도 합니다. 결과적으로는 조 바이든이 인지장애가 있으며 질 바이든이 모든 것을 뒤에서 코치를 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조 바이든은 무슨 일을 해야 될지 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면서 우는 어린아이와 같은 지금 행위를 하고 있는 것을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제트 비행기가 지나가게 되면 그 뒤에 하얀 꼬리에 구름이 생깁니다. 그것을 우리가 보통 chemtrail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오늘 밝혀진 바에 따르면 스페인에서는 유엔의 비밀 프로그램에 의하여 chemtrail의 일환으로 화학물질을 공중 살포한 것으로 밝혀지고 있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화학물질을 살포하면 chemtrail과 똑같은 형태의 구름이 생깁니다. 많은 음모론자들은 그게 살충제 또는 여러가지 인체에 좋지 않은 고엽제 같은 것을 뿌리고 있다고 하면서 의혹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도 수많은 비행기들이 공중비행을 하면서 chemtrail을 로스앤젤레스의 경우에도 하루에 10차례 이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과연 이 chemtrail이 비행기에서 나오는 가스 연소로 인한 것인지 또는 독성 화학물질을 뿌린 것인지는 알 바가 없습니다. 똑같은 기체 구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결국은 스페인에서 UN의 비밀 프로그램의 명령에 의하여 chemtrail을 통한 화학물질을 살포하였다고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서방 국가에서는 이 사실을 부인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국민들의 알 권리, 즉 FOIA라는 조항을 이용하여 레이 앱스에 대한 자료를 요청하였으나 지금 법원으로부터 거절을 당하는 이상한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지금 화살표가 가리키고 있는 사람은 바로 안티파의 리더인 잭 설리번입니다. 또 왼쪽에 보이는 빨간 MAGA 모자를 쓰고 엄지손가락을 치켜세우고 있는 사람이 잭 설리반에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지시까지 하고 있습니다. FBI가 약 800명의 16 사태에 관련된 사람들을 구속을 하였으나 이들은 의사당에 들어가서 심지어는 중앙에서 기념 촬영까지 하였습니다. 물론 CNN 앵커도 따라붙었죠. 그러나 CNN 스태프들과 잭 설리반 그리고 레이 앱스는 FBI에서 구금을 하지 않았습니다. 여기에 대하여 국민들의 알 권리 조항을 사용하여 법원에 요청하였으나 오늘 거절을 당하였습니다. 과연 이 레이 앱스가 무슨 짓을 하였는지 또는 잭 설리반이라는 안티파와 어떤 관계인지 또 CNN과의 어떤 작당을 하였는지에 대하여 많은 국민들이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이든 정부 하에 DOJ와 법원은 이것을 지금 차단하고 있습니다. 숨길 일이 그렇게 많은지 비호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위스콘신주 랭글레이드 카운티의 공화당 전당대회에서 조 바이든이 위스콘신주에서 정당하게 선출되지 않았다는 공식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텍사스주와 아리조나주 마리코파 카운티에서 조 바이든이 정상적으로 선출되지 않았다는 발표 이후에 나온 것으로 지금 공화당을 중심으로 조 바이든이 부정으로 당선되었다는 여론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2년이나 지나서 지금 뜬금없이 이렇게 공화당에서 군불을 지피는 이유가 바로 조 바이든을 탄핵하겠다는 뜻으로 지금 들려지고 있습니다. 그 결의안을 통과시키면서 카운티당은 아리조나의 마리코파 카운티 공화당과 텍사스 공화당과 연대한다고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법무부에서 아리조나주가 투표에 시민권을 요구한 것에 대하여 이의 신청을 제기하였습니다. 이 소송의 맞대응으로 브르노비치 아리조나주 법무부 장관은 바이든 행정부가 불법 입국자들에게 무료 호텔, 무료 숙식을 제공하는 것까지는 넘어갈 수가 있지만은 투표권까지 이렇게 그들에게 무상으로 제공한 것은 불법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가 적극적으로 DOJ를 상대로 법정 소송을 진행하겠다고 오늘 호언장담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케이스에 보았듯이 이 마크 브루노비치 아리조나주 법무부 장관은 말만 그럴듯하게 하고 실제적으로는 RINO의 전형적인 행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사건의 발단은 아리조나주 의회에서 모든 투표자들은 시민권과 또는 신분증을 제시해야 한다는 것을 가결하였고 그것을 주지사인 듀시가 사인을 함으로써 합법적으로 법률화가 되었습니다. 이에 연방정부 법무부가 이것에 대한 소송을 제기한 것입니다. 여기에 또한 마크 브루노비치는 숟가락 하나 얹은 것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선거법은 각 주가 관할하게 되어 있다는 대법원 판례가 있듯이 아마도 DOJ가 패소할 것이 확실하나 이 소송을 제기한 이유는 바로 그것이 확정직이 될 때까지는 그간에 해오던 아이디 없이 투표가 가능하기 때문에 DOJ가 꼼수를 쓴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크리스 레이 FBI 국장과 영국의 MI5 수장인 켄 맥클럼이 공동으로 중국이 미국과 영국의 안보에 위협이 된다고 성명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그거를 이분들이 발표를 하지 않아도 일반 시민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또한 이상한 것은 왜 MI5와 FBI가 공동으로 이 성명을 발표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FBI는 실제적으로 미국 국내 문제를 다루는 것이고 정작 국제적인 문제는 CIA 소관인 것입니다. Deep State의 핵심 멤버이기도 한 크리스 레이가 갑자기 영국 MI5까지 끌어들여서 전 세계에 중국에 대한 반중 감정을 부추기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으며 또한 이들은 대만의 안보 위협을 거론하고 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모든 미국의 행정법에는 jurisdiction이라고 하여 관할권이 따로 있습니다. 지방경찰이 주경계를 못 넘어가듯이 관할권이 분명히 존재하는데 이 크리스 레이 FBI 국장은 자기가 마치 CIA 국장인 듯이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엉뚱한 짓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러시아 하원 의원인 바체슬라브 볼로딘이 미국이 계속적으로 러시아인들의 개인 자산을 압류하거나 제재를 가한다고 하면 러시아 입장에서는 알래스카를 다시 압류하여 가져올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는 지난 수요일 러시아 의회 여름 휴회 바로 직전의 한 연설에서 해외 부유한 러시아 사업가들의 은행 자산과 요트, 개인 비행기 등 고급 아파트를 장악하고 있는 미국의 제재와 자산 압류에 대항하기 위하여 러시아의 경우에는 손해배상을 주고 알래스카를 찾아올 수 있다고 고언장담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미국이 전략적 요충지인 알래스카를 배상을 한다고 내놓을지도 의문이고 또 러시아가 이것을 찾아갈지도 의문입니다. 그러나 역사적으로 알래스카는 원래 러시아 땅이었던 것은 사실이기도 합니다. 세계 제1의 패권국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는 않는데 러시아 하원 의원이 국민들의 인기를 얻고자 좀 막말을 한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부자 증세를 주창하고 있는 AOC 뉴욕주 하원 의원 본인 당사자는 지금 지방세를 체납하고 있는 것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결국 남의 돈은 마구 가져와도 되는 것이고 정작 자신이 내야 될 세금은 한 푼이 아까운 모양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두 번에 걸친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이자 WNBA 스타인 브리트니 그리너가 러시아 법정에 서서 자기의 잘못을 시인하고 있습니다. 이 선수는 지난 2월에 모스크바 공항에서 수화물 속에 대마초 기름이 든 전자담배를 다량으로 들고 들어가다 적발된 이후에 모스크바 법정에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자기의 죄를 시인하면서 형량 감소를 바라보고 있으나 러시아 형법에는 마약을 다량 소지하고 입국할 경우에는 최대 10년형을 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녀의 가족들은 조 바이든에게 청원을 넣어 석방을 해달라고 하고 있으나 미국과 러시아의 관계가 원활치 못한 가운데서 일어난 범행이라 조 바이든도 전혀 힘을 쓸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운동선수가 운동만 하면 되지 왜 마약을 들고 운반을 하다 이 난리를 치는지 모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그리고 공유 부탁드리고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바이.